네, 1주차 강의 세 번째 부분 인간성장 발달 개념에 대한 부분입니다. 네, 인간성장 발달의 개념과 또 각 영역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번엔 인간성장 발달의 원리, 과연 인간 발달은 전생애를 통해서 계속적이고 점진적인 과정을 거쳐 이루어지는데 어떤 원리를 통해서 이 발달과 성장이 이루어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방향성에 대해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면 인간은 어느 한 시기에 발달한 부분이 다음 시기에 발달하지 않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발달이 진행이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 방향성에는 일련의 법칙을 좀 살펴볼 수 있는데요. 두미의 법칙, 근원의 법칙, 전체 특수의 법칙, 그리고 마지막 단순, 복잡의 법칙, 이러한 네 가지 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마다의 차이가 있겠지만 두미성의 원칙, 근원성의 원칙 이런 것들이 그 용어로 쓰이는데요. 우선 두미의 법칙은 cephalocaudal principle이라고 해서 발달이 머리에서 발쪽 방향으로 진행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머리 구조와 기능이, 구조뿐만 아니라 기능이 신체 하부보다 먼저 시작이 되고 발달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발육을 보면 태아기에는 머리가 먼저 발달이 되죠. 그리고 인생 주기에서, 생애 주기에서 영아로 발달이 진행이 되면 그때는 몸통이 발달이 되고, 그리고 다리, 사지 부분은 아동 시기에 발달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움직임으로 보면, 기능으로 보면 영아기에는 머리를 가누고, 그리고 앉기, 서기, 이러한 일련의 순서로 발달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두미 법칙, 두미성, 그리고 발달의 방향성에 근거한 원리입니다. 이어서 볼 수 있는 다른 법칙, 또 다른 원리는 근원 법칙입니다. 즉, 중심에서 외측으로 발달된다는 proximo-distal principle이 되겠습니다. 발달이 신체 중심부에서 바깥측, 즉 말초 방향으로 진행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신체 가운데 부분의 그 조절 능력이 발달된 뒤에 이후에 말초 부위의 능력이 발달하는 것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호흡기계를 보면 기도, 기관지, 그리고 세기관지, 폐포 순으로 발달이 되는 거죠. 사지 중에서 팔을 예를 들자면 팔 운동 조절이 먼저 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엔 손 조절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미세 조절이 가능한 손가락이 가장 마지막에 발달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근원성 법칙, 근원 원리의 기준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볼 전체 특수의 법칙, 즉 General to Specific Principle의 경우에는 발달이 전체적 일반적인 활동에서 보다 세분화되고 정교한 활동 부분으로 성장 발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순 복합의 원칙, Simple to Complex Principle 경우에는 아주 간단한 조작 조절에서부터 복잡한 활동과 기능으로 조절이 되고 발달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른쪽에 제시한 그림을 보면 그 책에 있는 그림과도 같은 내용인데요. 머리에서부터 다리 쪽, 즉 cephalocaudal 두미 법칙을 세로 화살표 방향으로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가운데부터 바깥쪽으로 proximodistal midline to extremities. 그래서 가운데서 중심에서부터 외측으로 발달되는 방향성을 그림으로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발달의 연속성과 결정적 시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생애 전 과정에 걸친 변화를 갑작스럽게 변화 없이 순차적이고 점진적이면서 원활하게 진행된다고 보는 것이 continuity, 연속성이라는 개념입니다. 이것은 다시 말해서 발달의 진행이 완만한 성장 곡선과 같고 이전과 이후의 발달이 밀접히 연관되어 있다고 보는 시점이죠. 즉, 전생애 동안 지속되는 연속적인 과정으로 그 발달을 보는 것이고, 지금 현재의 발달이 다음 발달과 연계가 되어 있어서 그 다음 발달은 어떤 발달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걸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한편 성장 속도는 그 연속성상에 있지만 그 속도만큼은 그 사람마다 다 다른데요. 그 예로 아동이 성숙함에 따라서 일정하지 않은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 인간이 전체 생애 주기별로 그 속도를 봤을 때 성장 속도나 발달 면면이 살펴보면 영아기와 청소년기에는 그 성장 속도가 매우 빠른 반면 기타 나머지 다른 생애 주기에서는 성장 속도가 둔화되고 오히려 그 퇴화가 되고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성장 속도는 생애 주기 단계별 일정하지 않다라는 것이 또 발달 연속성에서의 관찰되어지는 내용입니다. 한편 한 개인에게 있어서도 그 다양한 속도로 그 발달이 보이는데요. 신경계는 영아기에 빠르게 성장하고 그 그래프에서 보이는 그 lymphoid, 림프 조직은 6세의 성인 수준에 다다르지만 그 이후에 한 10에서 12세 정도 되면은 오히려 성인의 2배로 급성장하다가 그 이후에 다시 20세경에는 6세경의 성인 수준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6세경의 성인 수준에 다다랐는데 그때 당시의 수준으로 성인 수준의 그 림프 조직이 돌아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가장 큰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또 그 비뇨기계인데요. 생식기 경우에는 그 생식기죠. Genital. 생식기는 사춘기에 급격한 발달을 그 성장을 보이면서 사춘기에 무르익는 성숙함을 보이게 됩니다. 이렇듯 발달 단계는 그 순서에 따라 진행을 하지만 아프거나 혹은 그 외적 내적 스트레스를 겪게 된다면 퇴행하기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모습을 볼 때, 아, 성장 발달에는 어느 최적에 해당되는 민감한 시기가 존재하는구나. 그 개인 고유의 그 지표, 시간표가 존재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인간 발달의 이정표 범위 내에서는 인간은 자신만이 갖고 있는 고유한 개인적 시간표에 따라서 발달해가고 성장해가며 성숙해가는 것이죠. 근데 만일 이런 특정 발달 과업이 달성되어야 되는 시기에, 결정적 시기에 적절한 내외적 자극이 없으면 특정 영역 혹은 그 특정 영역과 상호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 있어서 결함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이 결함은 일부일 수도 있고 혹은 영구적 결함이 나타날 수도 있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을 나중에 응용해서 그리고 여러 분야에 적용시켜 본다면, 아, 발달 단계의 어느 부분에서 문제가 있었구나, 그 문제를 어떻게 보완해 줘야겠구나, 이후에라도 그 감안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발달에는 방향성, 연속성, 결정적 시기가 아주 중요한 개념이 되기 때문에 이 원리는 반드시 꼭 알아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마지막 그 발달의 원리에 있어서 복합성을 보겠는데요. 앞서 본 바와 같이 성장 발달은 여러 영역이 있는데 신체, 인지, 정서 등 어느 단면적 하나의 영역 그 측면이 독단적으로 그 부분만 발달하는 것이 아니라 상호 유기적으로 관련지어서 성장 발달해 나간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 부분이 바로 발달의 복합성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유전과 환경의 차이가 저마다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동마다 그 인간마다 성장 발달의 속도나 비율은 다를 수 있고 그 처해져 있는 유전 환경이 다 다르지만 그 누구에게도 해당되는 것은 여러 부분이 상호 연관지어서 유기적으로 관계를 맺어서 발달한다. 이 부분을 끝으로 잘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원리에 대해서 방향성, 복합성, 결정적 시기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오늘 수업의 마지막 부분인 그 성장 발달 단계 다음 클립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